하나, 둘, 셋, 알루! 얼마 전에 저희가 그 사주 신점 콘텐츠를 올렸잖아요. 그 영상에서 저는 의심이 많고 동생은 엄청 팔랑귀 라고 했잖아요. 제가 의심이 많다고 하니까 아예 막 사주나 신점 이런 거를 아예 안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사주를 보는 걸 되게 좋아하고 물론 비과학적이지만 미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걸 풀어주시는 분들이 진짜인 경우가 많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의심이 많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진짜 신내림 받아가지고 진짜 귀신이 들려서 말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냥 자기가 신 내린 척 하고 그리고서는 그냥 대충 눈치로 말 잘하는 사람이 눈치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주풀이도 진짜 막 몇십 년 동안 사주 공부하시고 뭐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그냥 그 요즘 앱 있거든요. 사주 보는 앱. 그냥 그 앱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대충 줄줄줄줄줄 읽어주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거 보러 갔을 때 약간 한번 지켜볼까? 얼마나 잘 맞추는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엄청 잘 맞춘 경우가 몇 번 있었기 때문에 21살 때 새해에 친구들이랑 홍대로 사주풀이를 보러 간 적이 있었어요. 10년도 더 됐어요. 진짜 어딘지 어떤 분이 하시는지 아예 정보가 없는데 제가 진짜 사주를 와 이거 진짜 찐이다라고 했던 계기가 한 번 있는데 그 당시에 남자친구가 없었어요. 저 뭐 너 올해 남자친구 생겨. 너 아마 빠르면 5월 늦으면 6월에 남자친구 생길 거고 20대 후반까지 너 사귈 거고 근데 그 남자랑 결혼을 하기 어려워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보고 근데 저는 이제 사주 보러 갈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이 결혼을 늦게 해야 되는 사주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남자랑 아무리 오래 사귀었어도 너는 결혼을 늦게 해야 되는 사주기 때문에 그 남자랑은 결혼까지는 안 갈 거라고, 해외로 나갈수록 잘 되는 사주야. 그래서 너는 아마 해외로 나갈 거고 그리고 너는 배우자도 해외랑 관련된 사람을 만나야 너는 잘 사는 사람이야 이러면서 외국에서 살다 온 사람 아니면 외국계 기업을 다니는 사람 아니면 외국인 이런 사람을 만나야 너는 잘 살기 때문에 그 사람이랑 헤어지고 나서 너는 외국을 나갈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근데 21살 때는 저는 아예 워킹홀리데이, 호주 워홀이라는 거 자체를 몰랐어요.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해외살이를 항상 꿈꾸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가 뭐 유학이든 뭐 어학연수든 한 번은 해외살이를 꼭 한다 이런 마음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워홀을 가겠다는 생각은 그때 없었는데 그 사람이 헤어지고 너 아마 1년 내로 해외 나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제가 21살이었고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건 20대 후반을 얘기를 하니까 솔직히 제가 어떻게 그거를 알겠어요. 미래를 나도 모르지. 그래서 내가 아 그렇구나 이러고 말았어요. 그리고 좀 약간 신났죠. 그때 21살 때였으니까 올해 5월, 6월에 남자친구가 생긴다고? 그게 왜 기억을 하냐면 너무 정확히 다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사주를 보고 새 학기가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 5월 달에 썸을 타게 되고 6월부터 그 사람이랑 사귀게 됐어요. 그랬는데 제가 그 남자친구랑 21살부터 26살? 잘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너무 헤어진 지 오래돼가지고.
햇수로 6년 정도를 사귀었거든요. 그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이제 27살에 제가 호주 워우를 떠나게 돼요. 사주풀이 해주신 분이 한 말이 다 맞았잖아요. 진짜 잘 보는 사람은 진짜 잘 보는구나, 그렇게 믿게 된 경험이 있었고, 그때 이후로는 그렇게 막 소름 끼치게 잘 맞는다, 막 딱 맞아 떨어진다 이랬던 적은 별로 없었고, 그러다가 저도 이제 30대가 됐잖아요. 요즘에는 막 좀 파묘가 유행을 하고 MZ 무당 막 이런 젊은 무당들도 많이 생기고 유튜버들도 신점 풀이 같은 거를 많이 썰을 풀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도 신점을 많이 본다고 들었는데, 그 사주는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번화가 이런 홍대 같은데 강남 같은 데도 많이 볼 수 있지만 신점은 진짜 접근성이 좀 좋진 않잖아요. 그리고 좀 무서운 분위기가 있잖아요. 좀 나이 많으신 분들이 본다는 느낌이 있어서 젊은 사람들이 본다는 느낌이 별로 없었어서, 근데 신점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가 작년 초에 제 친구들이 새해인데 신점 보러 갈래? 좋다 좋다 한번 보러 가자 그러면서, 근데 어디로 보러 가야 돼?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 친구가 무난하게 신당동으로 가자 이러는 거예요. 근데 신당동이 젊은 친구들은 신당동 떡볶이 막 이런 것만 유명하잖아요. 근데 원래 신을 모시는 곳을 신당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신당동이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원래 신당동이 아주 오랫동안 그런 무속인들이 되게 많이 활동을 하는 지역이란 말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그 친구 두 명이랑 저랑 이렇게 셋이서 신당동으로 보러 갔죠. 요즘에는 그 검색을 하면 가격이 인터넷에 다 나와 있고 블로그에 막 후기가 다 있어요. 근데 친구가 아, 여기 후기는 괜찮은데 가격이 안 써있네? 근데 원래 가격 보통 한 5만 원에서 잘 보면 7만 원 정도 해? 이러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때 신점을 처음 보러 갔으니까 좀 어떤 구조인지 아예 모르고 갔는데 약간 딱 들어갔는데 뭔가 좀 가정집처럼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친구들 기다리는 동안에 그 바깥에 거실 같은데 거실이랑 주방이 있었거든요. 그 거실에 앉아서 기다리면 되고 자기 순서가 되면 한 명씩 들어오면 된다 이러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신점이나 사주 같은 거 보러 가면 미래 얘기를 해주니까 일단 녹음이 해놓고 나중에 잘 맞는지를 한번 봐야겠다. 왜냐면 그 당시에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잖아요. 2023년 1월 달에 본 신점을 2024년 3월에 녹음을 한번 들어보면서 맞는지 안 맞는지 여러분들이랑 맞춰볼 거예요. 인생에서 계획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계획들이랑 너무 다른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좀 저는 안 맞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나랑 같이 간 친구들은 진짜 잘 맞았어. 왜 그랬냐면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꼭 그 해에 임신을 하고 싶어 했는데 뭐 때문에 왔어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근데 제 친구가 딱 그 들어갔는데 뭐 때문에 왔냐고 물어보지도 않고서는 그냥 다짜고짜 걱정하지 마, 올해 안으로 애기 나와 이랬다는 거예요. 애기를 10개월을 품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사람이 올해 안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정말 신기한 게 제 친구가 12월에, 작년 12월에 출산을 했어요. 그때 제 친구가 임신하지 않았을 때였어요. 1월 달이어가지고 제 친구가 그때 임신을 하지 않았을 때였고, 그리고 이제 다른 한 친구도 또 점을 봤는데 제 다른 한 친구는 2022년에 있었던 일을 무당이 다 맞췄다는 거예요. 너 작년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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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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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어서 너 힘들었겠다 이러면서, 근데 그거 너한테 안 좋은 일 아니고 그거 다 잘 되려고 한 일이니까 그냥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마 이렇게 작년에 있었던 일을 줄줄줄줄 다 읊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가 또 그걸 아니 어떻게 작년에 있었던 일을 이렇게 다 똑같이 맞출 수가 있지? 하면서 엄청 놀랐대요. 저도 한번 맞춰보려고 저도 지금 1년 지나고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이 해에 이동 변수가 있대요. 변동수가 있대요. 근데 제가 그때 그 캐나다 워홀을 가기 직전이었어요. 저는 이분한테 캐나다 워홀 간다, 막 어디 다른 나라 간다 이런 말 안 했거든요.
있는지 한번 보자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결혼을 늦게 하래요. 제 이름 석자를 먼저 알리고 결혼은 늦게 하는 게 좋고 내 성공을 먼저 하래요. 언니 이름 석자 알리는 게 먼저야. 그리고 언니는 사주가 남자 사주라고. 그러니까 남 밑에 가서 타협이라는 게 없어. 언니는 언니 머리지 언니 고집대로 가야지 중간이 없고 꼬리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머리로 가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사람들이 기가 세다고 하죠. 저 기가 세다는 말도 되게 많이 듣고 남자 사주고 약간 리더 사주라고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남자 사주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이유가 뭐냐면 지금은 이제 남자 여자 다 경제활동을 하지만 아주 과거에는 이제 남자들이 경제활동하고 여자는 가사를 맡는 경우가 대다수였잖아요. 이제 사주나 신점이나 이런 건 다 완전 과거에서부터 온 거기 때문에 그때 시대의 기준으로 얘기를 많이 해요. 남자 사주다. 바깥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되는 사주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남자친구 몇 년생이고 이름이 뭐냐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너무 웃긴 게 제 남자친구가 호주 사람이잖아요. 이름은 제스퍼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분이 막 종이에다가 막 뭐를 써가면서 이제 얘기를 해줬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종이에다가 <laughs> 제, 스, 퍼 이렇게 한글로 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얘도 고집이 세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 남자친구도 고집이 진짜 세요. 오랫동안 다닌 회사가 있었는데 회사를 다니면서 사업을 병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남자친구가 아, 좀 사업에 집중을 하고 싶다 이래가지고 그때 회사에 사직서를 내놓은 상태였고 한 달 정도만 더 일을 하고 회사를 관둘 상황이었어요. 얘 회사 안 관둘걸 이러는 거였어요. 뭔 소리야. 얘 사직서를 이미 냈는데. 사직서 이미 냈어요. 아니 얘 안 관둔다니까. 얘는 회사를 관두는 사람이 아니야. 얘는 안정적인 걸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야. 사업으로 진짜 어마어마하게 벌지 않은 이상 그렇게 막 회사를 관둘 애가 아니라면서 저보고 회사를 계속 다닐 거라는 거예요. 그러고 뭐라고 하냐면 남자친구한테 역마살이 붙었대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절대 한 곳에 붙어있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남자친구는 그 브리즈번에서 태어나서 평생을 브리즈번에서만 살았고 내가 역마살이 있는 게 아니고 남자친구가 역마살이 있다고? 그래서 전 그때도 좀 의아했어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남자친구가 그때 일을 관뒀어요. 그러고 나서 다른 곳에 더 좋은 조건으로 이직을 해서 일을 했고 사업을 병행을 하면서 너무 일의 강도가 너무 높아서 남자친구가 이제 또 사업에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그 일을 관뒀는데 지금 올해 초잖아요. 또 회사를 옮겼어요. 그 오래 다닌 회사를 그만두고 그 뒤로 회사를 두 번이나 바꿨고 그리고 회사도 안 관두고 계속 그 사업을 하면서 회사를 다니고 있잖아요. 이미 사직서를 냈는데 뭘 안 관둔다는 건가 했는데 이게 맞았습니다.
지금 네 팔자랑 네 상황에 제일 중요한 거는 무조건 성공이랑 돈이다. 그러니까 너는 무조건 돈만 봐. 그러면서 계속 종이에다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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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막 몇십 번을 쓰는 거야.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너한테는 무조건 성공, 명예, 돈, 돈, 돈. 너는 네가 돈을 보고 네가 성공을 쫓고 네가 명예를 쫓는 만큼 이룰 거야. 올해부터는 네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로 먹고 살 수 있어. 네가 하기 싫은 일 안 해도 돼. 그럼 저 올해 대박 난다는 소리예요? 올해 부자 된다는 소리예요? 했더니 올해 부자가 되진 않지만 올해가 시작 단계야. 뭐 네가 다니기 싫은 회사 억지로 다니고 네가 다니기 싫은 일 돈 때문에 하고 이런 일은 올해부터는 없어. 그 흐름을 잘 타고 노력을 하면은 내년부터 그 가도를 달릴 거라고 하는 거예요. 호주 워홀을 했을 때는 아시다시피 세컨 비자랑 서드 비자 때문에 뭐 양파 공장이랑 토마토 농장에서도 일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싶어서 케이크 공장에서도 일을 했었고, 쓰리 잡씩도 했었거든요. 웨이트리스랑 바텐더 일도 하고, 그다음에 옷가게 일도 하고, 그리고 유튜브까지 이렇게 병행을 하면서 엄청 바쁘게 지냈었는데, 그래서 맨 처음 캐나다 워홀 갔을 때는 처음에 일자리를 되게 많이 알아보기도 했었어요. 호주 워홀 한 동안에 이제 저금해놓은 돈들도 어느 정도 있었고, 이제 캐나다 간 시점에 이제 저희 채널이 10만이 되면서 채널도 안정적이게 됐고, 프리랜서로 하는 일들도 안정적이게 돼서 호주 워홀에서 했던 것처럼 생계 유지만을 위해서 하는 일을 할 필요가 정말 없어진 거예요. 오로지 저희가 좋아하고 저희가 잘하는 일들로만 먹고 살기 시작했어요. 안정적이거나 정착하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네 꿈과 네 명예와 네 성공을 쫓아라. 너 마음 굳게 먹어야 돼. 너 흔들리면 안 돼. 그냥 종이에다가 돈이란 돈, 성공, 명예 이걸 어디다 써가지고 붙여놔. 네가 안 까먹게. 네 마음 흔들리지 않게 어디다 딱 붙여놔. 그래야 너는 심지 있게 나갈 수가 있다. 항상 써놓고 매일매일 쳐다봐. 너 그래야 돼. 남의 말 많이 듣지 마라. 너는 네 고집대로 해야 되고 네가 판을 크게 벌리고 싶으면 크게 벌려라. 많이 돌아다니고 많이 활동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릇을 넓히고 인맥을 넓히는 거에 좀 집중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아직 그 저한테 맞는 그 판을 못 만났다고. 그러면은 귀인이 엄청 많이 나타나고 도와줄 거니까 인맥을 더 많이 넓히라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로 일이 좀 잘 되면서 점점 좋은 인맥이 많이 늘어났어요. 근데 막 제가 인맥 관리를 따로 하거나 막 이러진 않은데 정말 자연스럽게 우연한 계기로 많이 알게 됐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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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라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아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배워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정말 너무 신기하게 제가 그 필요한 그런 사람이 나타났어요, 제 인생에. 저의 기대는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에는 이분이 말한 대로 한 내후년, 내년쯤에는 아주 대박이 터지지 않을까 하면서 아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년에 만약에 대박이 터져봐. 그러면 이게 성지 영상이 될 거 아니에요. 전 그러길 바래요. 아마 작은조 씨도 재작년 말에 본 게 하나가 있어요. 작은조 씨 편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